안녕하세요. 소생 커뮤니티 리더 최기석입니다. 지난 편에서는 우리 어르신 세대만이 가지고 있는 경험치를 말씀드렸지요. 오늘은 그 경험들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어르신들의 경험과 역량을 설명드리자면 공동체 생활의 유경험자, 공유경제의 유경험, 순환경제, 지역 순환경제의 경험, 어려운 시기를 견뎌온 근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경험이 자치분권화 시대에 왜 필요할까요? 정부는 우리 사회가 맞이하고 있는 다양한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성장 방식을 달리하고 있습니다. 경쟁적 성장 방식, 협력적 성장 방식으로 전환하며 공동체 활동이 무엇보다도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. 시대의 큰 흐름으로 작용하고 있는 공유경제 플랫폼, 환경을 위한 순환경제와 자치분권화를 위한 지역순환경제. 이 모든 키워드가 우리 사회가 맞이하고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한 키워드이지요.
우리 아이들 세대에 부담을 줄 수 없지. 우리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지속가능한 지구 환경과 성장, 그리고 저출산 초고령 사회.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이고 노인을 보호적 관점으로 바라보면 사회적으로 큰 부담이 되겠지요. 하지만 유용 인력이라고 보면 다음 편에서는 어르신들의 경험과 역량을 어떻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 설명드려야겠네.